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제가 잠깐 심심해서 라이브를 켰거든요. 지금 비염이 지금 거의 낫고 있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<coughs> 비염은 거의 다 나았는데 이제 기침으로 옮겨가서 지금 계속 약 먹고 내일 또 병원으로 가야 돼요. 오늘 저녁 뭐 먹었냐고요? 오늘 저녁 아직 안 먹었네? 오늘 저녁 메뉴 추천 좀 해주세요. 원래 그 코를 이게 공기를 빨아들이면 원래 코가 이렇게 되나? 나 왜 코가 붓지 마? <laughs> 아니 저만 이런가? 이상한데? 콧구멍에 100원 들어가냐고? 100원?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안 들어가. 이거는 안 들어가지.
밥을 먹고 싶은데 밥 종류를. 아, 제가 이제 대창을 대구에 있으면서 대창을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내가 원래 대창을 너무 써가지고 막 싫어했었는데 대창 맛있더라고. 근데 약간 내가 돈 주고 대창을 사 먹진 않고 뭘 대창이 주 메뉴도 아니고 뭘 먹는데 대창이 있다 그러면 먹을 것 같아요 이제. 아, 막창이구나. 막창. 그래, 헷갈리네. 다음 머리 색깔? 색깔은 카메라 깨졌냐고? 카메라가 더럽나? 닦았어. 됐나? 다음 머리 색깔은 일단 뿌염을 하고 아직 모르겠어요. 언제 염색을 또 무슨 색으로 할지. 대구에 지금 한 4일 있으면서 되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행복한 나날이었어요. 뭔가 어느 편의점이든 음식점이든 그런데 가면은 다 뭔가 잘 뭔가 그게 좋아가지고 원래 이제 서울에서는 어서오세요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대구에서는 어서오세요 약간 이래가지고 약간 놀랐다가 근데 뭔가 그 정겹더라고요. 계속 들으니까. 안녕하세요 이러시고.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. 대구. 뭔가 사투리가 이게 센데 그 정겨운 느낌이 있어요. 약간. 예. 캡타가 뭐예요? 캡타를 해달라. 캡타가 뭐야? 캡타? 그냥 이상한 단어 같은데.
뭐야. 자, 싱글은 이제 이번 달에 이제 싱글 계획이 있는데 뭔가 그 전에 변화도 많이 시도해보고 뭔가 이게 새로운 것도 해보고 하다가 뭔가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뭔가 이제 제가 그냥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를 극대화시켜서 만든 곡이에요. 네. 아, 캡타가 캡처 타임. 하, 진짜 별다 줄이네. 응? 요청을 되게 많이 걸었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진행을 맡게 된 MC 조거든요.
광일님.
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
저 충청남도 계룡시 사는 오연서입니다.
그 주소까지 다 말해주셔야죠. 몇 호세요?
네? <laughs> 104, 100, 4,
아니야, 말하지 마. 아니, 말한다고 말하지 마.
<laughs>
몇 살이세요?
저 16, 16이요.
16, 중3.
네.
잼민 친구네요.
네, 저 잼민입니다.
요새 그 어린 친구들한테 잼민이라 하면 싫어한다도 뭐야? 응? 어, 그렇구나.
홍길동.
장기자랑, 아니, 개인기 있나요? 개인기 있냐고요?
개인기요? 곡예사 부르기.
곡예사 부르기, 자. 하나, 둘, 셋.
시기다는 뽀대를 반대 반대 바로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웃지 마세요. 웃지 마세요.
내가 그러게 불렀으면은,
네. <laughs>
곡예사가 아니야.
네.
자, 그러면은 바꿔서 MC 조를 웃겨라. 오케이.
아, 저 그런 거 진짜 자신 없는데요? 다른 거 시키시면 안 돼요?
자신 없어. 자신 없어? 그러면은, 안 돼.
네. 네? 아, 그건 좀 그렇죠.
그러면 안 돼. 그건 좀 그래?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.
저 마지막 싫은데요?
마지막 싫어요.
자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.
아, 마지막 좀 그런데. 광일님.
네.
<laughs> 아, 마지막.
너 할 말 없는데, 너.
<laughs>
고마워.
광일님.
광일님, 광일님, 광일. 근데, 자, 저를 웃기시면은 제가 행복할게요. 네. 웃겨보세요. 요새 좀 많이 안 웃은 것 같아서 웃고 싶어서 제 얼굴에 미소를, 아니다, 미소 말고 누가 봐도 웃었다라는 느낌을 주면은 제가 보답으로 행복할게요. 콧구멍에 500원이든 100원이든 50원이든 안 넣을 거야. 그러니까 물어보지 마. 자, 웃길 수 있는 분. 웃기면 상품이 내가 행복한 거야. 서로 행복한 거야. 막 이거 걸었는데 막 이상한 거 보여준 거 아니지? 막 갑자기 막 살색이 보인다던가 막 그런 거 아니죠? 그러지 마. 나 놀래. 저요? 오케이.
대박!
안녕하세요.
우와! 대박!
지금 변성기가 안 온 걸로 봐서는 제가 봤을 땐 중1에서 중3 사이 되는 잼민 친구 같은데 맞나요?
네, 중3입니다. 예.
그치, 난 역시 똑똑해. 자, 저를 웃겨보세요.
오, 대박. 그, 제가 웃겨볼게요.
네.
그, 그, 혹시 콩에 500원 들어가요? 광해님,
넌 평생 탈락.
짜증나는데? 나 해볼게. 이걸 라방 다 하고 그걸 보면서 한번 해볼게. 저도, 오케이. 아니, 바로 팍 웃어야지. 제가 끝나고 웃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. 그렇지 않아요? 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저, 웃겨보세요. 잠깐만, 잠깐만.
와, 진짜.
자, 다시 웃겨보세요.
저 팬이에요, 팬.
개 잘생겼어요. 웃기는 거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이건 도망갔네? 탈락. 아니, 얼굴 보고 웃은 게 아니라. <laughs> 음.
제가 웃기게 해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형 어때요? 형 제 와꾸 존나 웃기죠? 형 진짜 팬이에요.
고마워. 고마운데,
네.
아니야, 고마워.
형,
파이팅, 네네.
저 곡예사 부를 수 있어요.
아니야, 안 불러도 될 것 같아.
제 얼굴 어때요?
멋있어.
저 형 진짜 좋아해요, 진짜.
되게 동글동글하다. 동글이야, 너?
진짜 동그랭이야.
그러지 마.
네, 알겠어요.
그거, 그러지 마. 나 좀 무서워. 무서워. 아, 막 기억나, 머리에서. 그 장면이. 그 사진처럼. 무서워, 어디 있을 것 같아.
막 계속 기억나. 자, 댓글로 저요라고 써주면 제가 오케이.
어, 어떡해, 어떡해.
안녕하세요. 어, 그, 저를 웃겨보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웃을 수 있도록.
네? 주접 떨어도 되나요?
네, 돼요.
아, 어떡해, 잠시만요. 어, 어, 광일님, 그거 아세요?
네. 뭐요?
광일님이 루브르 박물관 털러 갔는데 혼자 조각상인 척해서 저만 경찰에 잡혀갔어요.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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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어떡해요, 어떡해요.
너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었어. 뭐, 루브르 박물관의 조각, 뭔 소리야? 혹시 성대모사 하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? 아, 상처받지 마.
어?
안녕하세요.
뭐야?
안녕하세요. 저를 웃겨보실래요?
이거 된 건가? 엄마 저번에 엄마가
엄니 안녕하세요. 엄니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래퍼 조광일이라고 합니다, 엄니. 안녕하세요. <laughs>
대박.
안녕하세요.
아, 대박.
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7살 랩하는 사람이고요. 네. 따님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번에 엄마가 <laughs> 허각 닮았다고 했잖아.
뭐라고요?
엄마가 허각 닮았다고.
호각이요?
허각 닮았다고.
허각. 감사합니다, 엄니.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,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, 어머니.
엄마 랩.
야! 야! 허각? 조각이. 야. 자, 어머니가 지금 안 아니, 어머니가 안 계신다는 게 아니라, 어머니가 지금 한 공간에 안 계신 분들만 말하세요. 도라에몽 가능하다고?
오, 뭐야, 뭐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도라에몽 가능하시대. 도라에몽 보여주세요.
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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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
대나무, 대나무 헬리콥터.
자, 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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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괜찮아.
예, 예.
괜찮아. 하나, 둘, 셋.
대나무 헬리콥터. 죄송합니다. 어, 제, 오, 죄송합니다.
나도 할 수, 티냐면 헬리콥터? 나도 할 수 있겠다. 도라에몽 빼고 걸어주세요. 짱구? 오케이. 짱구 좋아.
안녕하세요.
아니, 아이.
저 짱구를, 뭐야, 짱구 가능하세요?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예쁜 누나다.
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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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하나, 둘, 셋.
예쁜 누나다. 죄송해요.
자, 다른 거, 다른 거. 괜찮아, 다른 거.
다시 해볼게요.
다시, 다시.
예쁜 누나다. 어떡하지? 똑같은데요.
예쁜 윤모, 성윤모 가능하다고? 오케이. 제가 또 그, 장삐쭈님의 그거를 너무 재밌게 봐서.
입양 성윤모.
안녕하세요.
입양 성윤모. 입양 성윤모. 저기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 한 번 더 해봐도 돼요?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한 번 더.
너 어디 살다 왔어? 저 그냥 아파트 살다 왔습니다.
재미없다. 입양 성윤모, 저 아파트 살다 왔습니다. 롤리폴리, 롤리폴. 내가 더 잘하는데? 뚱이. 네, 안녕하세요.
아, 뭐야.
뚱이, 뚱이, 벌써 뚱인데? 잠깐만. 뚱이 성대모사 하실 수 있죠? 벌써 뚱인데? 뭐야. 헤헤,
해볼게요.
헤헤. 그래.
안녕하세요. 뚱이에요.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그래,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 오케이.
안녕하세요. 뚱이에요.
뭐, 이건 내 장기인데? 징징이 발자국 소리, 오케이. 나랑 대결 한번 떠보자. 내가 한 징징이 발자국 소리 하거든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웃긴 게 아니에요. 성대모사예요.
아, 저 징징이 발작 가능합니다.
오케이.
자, 인력 없는 자리.
잠깐만.
네.
나도 할 수 있어. 잠깐만.
오, 오.
조광일승. 조광일승. 나는 이걸 징징이 발자국을 연구하고 내가 4년 반 동안 연구해서 얻어낸 거야. 응? 맹구? 맹구는 너무 쉽지 않나? 맹구는 나도 잘할 것 같은데. 오케이, 맹구 한번 가보실게요.
우와, 대박.
하나, 둘, 셋.
경구역. <laughs>
징기, 종구야, 내 콧물 좀 닦아. 내가 더 잘하네. 인재가 없다. 최고, 최고, 최고. <clears throat> 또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?
오!
안녕하세요.
오! 뭐야 이거? 오!
최일구, 최일구. 하나, 둘, 셋.
최고?
자, 그 이상한 필터 치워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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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광일. 대답해, 이 새끼야. 조광일.
뭐라고? 다시, 다시.
너 집 가, you go home.
오케이. 인정. 아. 너. 자, 이 이상 못 나오겠다. 이 이상 제가 안 웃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저 다음에 또 라방 낄게요, 여러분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안녕히 주무세요.